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디지털 인쇄 시장에 대한 어, 현황을 좀 말씀드리고, 어, 그 중에서도 인디고와 관련된 좀 세부적인 자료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어, 저희 주식회사 풀린키에서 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는 어, 그 파주 출판단지 안에 어, 인디고 데모센터와 함께 본사를, 본사가 있고요. 어, 지금 메인, 어, 사업 아이템은, 어, HP 인디고 제품하고, 어, 씨티피, 그 다음에 코닥 워크플로우, 그 다음에 후가공 장비 중에 씨피버그 장비를, 어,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어, 주로는 인디고와 관련된, 어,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어, 그, 여기 많은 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이, 어, 인디고 장비가 좀 시장에 많이 판매되고 운영되고, 어, 인쇄물들을, 어, 생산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과연, 어, 정말로 몇 대가 운영되고 있고 얼마나 인쇄물을 생산하고 있고, 이거에 대한 자세한 데이터를 아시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음, 예, 그 자료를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뭐 분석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어, 미래를 좀 예측하고, 어, 사업 방향을 설정하고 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이런 궁금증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장비가 몇 대가 있고, 어, 인쇄는 얼마나 하고 있고, 어, 어, 인디고 그 인쇄량에 대해서 먼저 좀, 좀 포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최근 이십 년간, 어, 인디고 장비로 생산된 인쇄물의 양입니다. 어, 이 연단이고요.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십억 에이포 장, 아, 십억 에이포 impression입니다. 십억 에이포 impression이 생산이 됐었고, 올해는 팔십, 어, 팔백억 예, impression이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어, 평균 성장률을 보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한 셈이고요. 어, 여기 이제 나라별 국가가 좀 있는데, 이게 월드컵 우승국 국기입니다. 예. 그 이천십팔 년도에 프랑스가 우승을 했는데 이십 년 만에 우승을 했고, 이십 년 동안에 예, 팔십 배 정도의, 어, 인디고가 성장을 했습니다.
어, 최근 좀 소식을 좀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 실버 잉크가 사실은 그, 그 엘엠피 장비에는 이미 발표가 된 잉크인데, 어, 이제 낱장 장비에도 드디어, 예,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중에는, 어, 낱장 장비, 알고, 알고 계시는 그 칠천 시리즈 장비에서, 어, 실버 잉크를 쓸, 쓸 수 있게 됐고요. 그 이외에도 뭐 비비드 잉크, 어, 보이지 않는 잉크, 뭐 형광 잉크들이 출시가 됐습니다. 어, 실버 잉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어, 실버 잉크를 활용해서 다양한, 어, 다른 잉크들하고 섞어서 메탈릭, 어, 어, 색깔을 좀 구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만 장비 다음 모델인 만 이천 장비에서, 어, 에프엠 스크린이 구현이, 어, 됩니다. 이거는, 어, 십구 년 일 쿼터, 이거는 에이치피 쿼터니까 아마 올 십일월에서 내년, 어, 일월 사이에 이제 정식 릴리즈가 될 거고요. 곧 시장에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많이들 알려져 있는 그, 어, 스마트 스트림이라는 에이치피에서 사용하는, 어, 프로그램인데, 그 중에서 한 가지 기능이 추가가 된 것이 그 콜라주라는, 어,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기본이 되는 이런 이미지들을, 어, 입력을 하면, 어, 이것들을 개수를 늘리고, 어, 모양을 바꾸고 뭐 위치를 뭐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해서 다양한 패턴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예, 프로그램입니다. 이것도 곧, 어, 릴리즈가 될 거고요. 예, 지금부터는, 어, 인디고 장비와, 어, 인디고 장비 이외의 그 디지털 장비들의 시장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에이치피 매출, 아니, 어, 하드웨어 매출 점유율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여기에서 사용된 데이터는 사실은, 어, 인디고는 정확한 데이터고요. 어, 인디고 이외의 데이터는 사실은 그 조사에 의한 겁니다. 그래서 인디고 내부적으로, 어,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어, 자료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 약간의 차고, 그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거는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맨 아래가 이제 인디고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서, 어, 이천십칠 년에는 칠십이 퍼센트의 어, 점유율을 달성을 했고요. 상대적으로 가장 좀 눈에 띄게 줄어든 부분이 토너 베이스의 장비들입니다. 토너 장비의, 어, 시장 점유율은 좀 계속, 어, 줄고 있죠.
어, 가장 최근 이제 데이터인데요. 어, 어, 이 분기, 올 이 분기 데이터입니다. 어, 사월부터 어, 유월까지. 어, 이거 이제 하드웨어 판매의 점유율 데이터인데, 어, 전년 동기 대비 전체 시장의 규모는 어, 요, 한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하드웨어 판매입니다. 예. 근데 이제 점유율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에이치피 인디고만 점유율이 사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어, 증가를 했고요. 나머지 브랜드들은 다 감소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제록스와 코닥, 어, 그리고 코니카 미놀타가 좀 하락폭이 좀 컸고요. 어, 연도별로 봤을 때는, 어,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육십일 퍼센트의 어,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숫자가 좀 작아서 좀 안 보이는데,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칠십육 퍼센트를 달성을 할 것 같고요. 어, 이 아래쪽의 도표의 왼쪽은 커머셜 장비, 보통 낱장 장비를 말씀을 드리는데, 어, 낱장 장비의 시장 점유율은 칠십일 퍼센트, 어, 엘엠피, label and packaging 장비 시장 점유율이 좀, 예, 음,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팔십사 퍼센트로, 어, 커머셜보다 훨씬 높습니다. 평균 예, 칠십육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어, 이거는 이제 리전별입니다. 어, 저희는 이제 아시아니까 아시아의 데이터를 보면, 어, 잘 안 보이시죠? 어, 여기 숫자가, 예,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구십이 퍼센트. 음, 아시아 지역에서 올 이 분기 하드웨어 판매 시장 점유율은 예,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사실 그 하드웨어 판매도 중요하지만 그, 어, 장비로 인쇄되는 인쇄물의 양도 중요할 텐데요. 물론, 어, 하드웨어 판매에, 어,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수치일 거지만, 예, 인쇄 페이지 점유율을 좀 보겠습니다. 어, 작년 동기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어, 볼륨이 증가를 했고요. 어, 그 중에서 에이치피 인디고는 오 점 구 퍼센트 포인트의 시장 점유율 상승이 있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하드웨어 판매하고 마찬가지죠. 어, 하락폭이 좀 큰 브랜드들은, 어, 예, 하드웨어와, 어, 비슷하게 좀 감소를 했습니다. 음, 연도별 자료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어, 엘엠피 시장에서 증가가 좀 많았죠. 평균, 어, 칠십육 퍼센트의 점유율이고요. 어, 상업 인쇄는 칠십삼 퍼센트, 그리고, 어, label and packaging 시장은 팔십일 퍼센트의, 어, 점유율을 달성했습니다.
음, 하드웨어 판매보다 좀 더, 예, 점유율이 높죠. 아시아는 어, 구십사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어, 작년 대비 예, 오 퍼센트 포인트가 예, 늘어난 수치입니다. 어, 사실 인디고 비중이 이제 디지털 시장에서 좀 예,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인디고, 인디고만의 자료를 이제 분석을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어, 인디고의 자료들이 어, 디지털 시장을 어느 정도 어, 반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그 인디고 비즈니스의 여러 가지 데이터를 좀 평가 내지는 분석할 때 이제 앞으로 그 프레스 포인트라는 거를 어, 많이 넣어서 좀 분석을 할 건데요. 예, 프레스 포인트는 어, 각 장비별 가중치를 좀 줬습니다. 예를 들면 뭐 십 년 가까이 전에 발, 발표된 오천 시리즈 장비 한 대 판매가 된 거랑 어, 칠천 시리즈나 만 시리즈가 판매된 거랑은 분명히 어, 다를 거잖아요. 그래서 장비별 가중치를 줬고요. 어, 오천 시리즈랑 칠천 시리즈랑 포맷은 같지만 속도가 두 배입니다. 그러니까 생산성에 기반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천 시리즈가 일 점이면 예, 칠천 시리즈는 이 점, 그리고 칠천 시리즈와 속도는 같지만 포맷이 두 배 이상 큰 만 시리즈는 사 점, 그리고 낱장 장비보다는 롤 장비는 생산성이 어, 좋으니까 한 일 점 오 배 이렇게 계산된 겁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다음 자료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이 뒤에서 나올 데이터들을 미리 좀 잠깐 좀 본 건데요. 어, 어, 이제 디지털 시장, 어, 디지털 시장을 전망을 할 때 여러 가지 수치들이 좀 가만히 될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영향을 미친다고 좀 볼만한 게 이제 경제 규모, 그리고 인구, 네, 임금 수준, 뭐 이런 것들일 텐데요. 이런 것들을 넣어서 이제 현재 실제 데이터하고 어떤 영향이 있는가를 좀 분석한 자료를 뒤에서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그 이런 가중치를 떠나서 봤을 때, 어, 인디고점 팔려 있는 국가가, 어, 이 가운데, 어, 가운데를 보시면 됩니다. 어, 미국이죠. 이 피피가 이제 좀 앞, 좀 전에 말씀드린 가중치를 준, 어, 프레스 포인트입니다. 프레스 포인트. 미국이 사천 점 정도고요. 어, 그 아래 보시면 십일 위, 한국이 삼백이십오 점 정도. 예, 중국이 구백칠십일 점. 어, 그렇습니다. 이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이제 그 좀 전의 그 프레스 포인트를 어, 국민 수로 나눈 어, 숫자를 보시면, 물론 그 국민 수로 나누면 워낙에 작은 숫자가 되기 때문에 국민 수로 나눈 다음에 백만을 곱했습니다. 이 네 번째 표를 좀 보시면요. 어, 맨 위에 어, 삼십삼, 이스라엘이 일 등이죠. 예, 프레스 포인트, 그러니까 인구당 프레스 포인트가 가장 높습니다. 그 인디고의 본사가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제일 높고요. 어, 이거 이, 눈여겨보실 만한 게 그냥 이 이스라엘하고 일본이 조금 데이터에 좀 왜곡이 좀 많습니다. 이스라엘은 어, 상대적으로 다른, 다른 그 시장 상황에 비해서 인디고 본사가 있다 보니까 어, 좀 인디고 장비가 많이 팔리고 인쇄물을 인디고로 많이 생산하고 있고요. 일본은 그 반대입니다. 예, 일본의, 일본, 일본을 근거로 한 브랜드들이 워낙에 좀 강해서 일본에서는 인디고 장비가 상대적으로 좀 힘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감안을 해서 네, 다음 데이터들을 좀 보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일 인당 프레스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높을수록 어, 지디피 대비 어, 인디고 장비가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예, 기울기가 높을수록 어, 지디피 대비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어, 일 인당 어, 장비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단 뭐 독보적으로 기울기가 제일 높고요. 어, 한국의 기울기는 요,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에 어느 정도는 모여 있죠. 예. 이 라인에서 좀 벗어나는 것이 이스라엘과 예, 일본이죠. 일본은 어, 시장 상황 대비 예, 인디고 장비가 좀 적게 나갔습니다. 이스라엘이 많고 네덜란드, 호주가 좀 높은 편이고요. 어, 이게 지금 이천십육 년 자료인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요 빨간 점의 위치로 저희가 왔습니다. 지디피도 상승하고 어, 프레스 포인트 비율도 좀, 어, 기울기가 좀 높아졌죠. 어, 좀 전에는 그 인쇄 장비의 보급을 두고 봤는데 이거는 이제 인쇄 페이지입니다. 아, 지금 말씀드린 건 전부 다 인디고만의 데이터입니다. 예. 그 인쇄 페이지 수, 그러니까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인쇄 페이지 수를 나타낸 건데요. 당연히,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좀 높고요. 어, 네덜란드가 거의 이스라엘 비슷하게 높다는 게 좀, 예, 좀 주목이 좀 됩니다. 근데 좀 보시면 좀 다른 게 뭐, 뭐가 있냐면 이 장비, 좀 전에 장비의 수치를 봤을 때는 한국의 기울기에 모여 있거나, 어, 한국의 기울기보다 약간 아래에 있는, 어, 나라들이 좀 많았죠.
근데, 어, 페이지 수를 봤을 때는 한국의 기울기보다 위로 간 나라들이 많습니다. 이게, 어, 지디피 대비, 그러니까 인쇄 장비의 보급률에 대비해서 인쇄물을 많이 생산하고 있다는, 어, 예, 도표입니다. 이게, 이거에 대한 의미는 뭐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 그, 어, 인디고 장비의 보급된 수준, 그리고 인디고로 인쇄물을, 어, 얼마나 많이 생산하고 있는가에 대한 수준, 이거를 이제 같이 합친 도표인데요. 그 세로축, 세로축만 먼저 보면 그 위로 올라갈수록, 어, 어, 지디피 대비, 어, 인디고 장비가 많다는 뜻입니다. 위로 갈수록 지디피 대비, 어, 인디고 장비가 많다는 뜻이고요. 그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 인구 대비 인쇄량이 많다는 뜻입니다. 인구 대비 인쇄량이 많다. 그래서 이제 가로로 같은 라인 쪽에 가깝게 있다는 뜻은 지디피 대비, 어, 인디고 장비가 비슷하게 팔렸다, 어, 이런 뜻입니다. 근데 오른쪽으로 퍼져 있다는 거는, 어, 어, 비슷한 수준의 인-, 인디고 장비가 나가 있는데 인쇄물을 더 많이 생산하는 나라들이 저희 나라보다 오른쪽에 있다는 뜻이죠. 근데 이걸 좀 여러 가지 수치를 보니까 좀 재밌는 데이터가 있는데, 어, 여기 빨간 선이 이제 저희 현재입니다. 저희 이, 어, 한국의 그 인쇄 일 인당 페이지 수의 수준이고요. 이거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면 우리 일 인당 인쇄 페이지 수가 저희보다 다 많은 나라들인데, 이 나라들이, 이 나라들이 전부 다, 어, 최저임금이 저희 나라보다 높은 나라들입니다. 예. 그래서 뭐 최저임금이 그 인건비를 백 퍼센트 반영하는 건 아니지만, 어, 인건비가, 어, 인디고 인쇄물의 양에 미치는 영향이, 어, 연관관계가 이, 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왼쪽에 많이 붙어 있는 것들은, 예, 임금 수준이 좀 낮은 나라들이 많죠. 예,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서 십팔 년 기준으로, 어, 한국은 이제 최저임금이 삼십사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났는데요. 어, 일 인당 페이지 수는, 어, 사십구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음, 좀 의미가 있는 숫자 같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예, 그 국내만의 데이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오 년간 국내 인디고 시장에 대한, 예, 변화를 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좀 했는데요. 어, 최근 오 년 동안 이, 그 아이비는 이제 install base 그냥 설치됐습니다. 가중치를 뺀 그냥 칠천 시리즈든 오천 시리즈든 만 시리즈든 한 대가 나가면 일 이렇게 체크하는 숫자고요. 프린트 볼륨은 에이쓰리 사이즈로, 어, 변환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그 최근 오 년 동안, 어, install base 장비 판매 대수는 육십일 퍼센트가 늘었고요. 어, 인쇄물은 백이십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이 장비별 가중치를 준 프레스 포인트를 감안을 하면, 어, 프레스 포인트는 백삼십칠 퍼센트, 프린트 볼륨은 백이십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그 기울기가 좀, 예, 비슷하죠. 프린트 볼륨과 프레스 포인트. 어, 장비별로 좀 구분을 해서 보면, 어, 이 지금 한 십 년 전쯤 출시된 이 오천 시리즈는 계속 내리막을 걷고 있고요. 아마 인디고에서 가장 메인 역할을 하고 있는 칠천 시리즈 기본 장비죠. 어, 칠천 시리즈 낱장 장비가, 어, 지속적으로 좀 잘 성, 성장을 했죠. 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근데 눈여겨볼 만한 것은, 어, 칠이오공이라는 그 출판에 활용하기 좋은, 어, 롤 장비 칠이오공과, 어, 육천 시리즈, 예, 엘엠피에 활용되는, 예, 육천 시리즈 장비의 성장세가 좀 도드라집니다. 어, 성장률로는, 예, 삼백오십 퍼센트, 오백삼십삼 퍼센트. 근데 이 큰, 이 큰 변화가 사실은 최근, 어, 이 년 동안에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인디고가 가장 공략을 하지 못하던 시장이 상업인쇄에서는 출판, 그 다음에 패키징 시장 전체였는데, 어, 그쪽에 대한 공략이 되기 시작하는 시점이 아마 이 년 전부터 이제 저희가 체감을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제 장비 수-, 판매된 장비, 그러니까 운영되고 있는 장비 기준으로 좀 본 측면인데, 어, 인쇄량으로 보면은, 어, 그 차이가 확연합니다. 어, 육천 시리즈, 보통 연포장 쪽을 생산을 하는 소폭 장비입니다. 어, 육천 시리즈가 천육백 퍼센트가 오 년 전에 비하면 늘어났고요. 칠오공이 삼백오십이 퍼센트, 전체적으로는 백이십일 퍼센트가 예, 늘어났습니다. 예. 뭐, 이, 이거 뭐 공교롭게도 이렇게 됐는데 이 다 지금 수렴을 했습니다. 이 오천 시리즈는 계속적으로 줄어서 저 위치로 갔고요. 음, 칠오공이나, 어, 육천 시리즈 장비가 늘어나서, 어, 저, 저 위치로 수렴을 했습니다. 어, 이거를 좀 이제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좀 정리를 좀 했는데요. 어, 프레스 포인트하고 프린트 볼륨이, 어, 상업 인쇄에서는, 어, 최근 오 년 동안 백십칠 퍼센트, 프린트 볼륨은 백삼 퍼센트 늘었고요. 엘엠피 시장에서의 성장률이, 예, 굉장히 도드라집니다. 프레스 포인트는 이백육십일 퍼센트, 그리고 프린트 볼륨은 삼백이십칠 퍼센트.
근데, 어, 음, 그동안에 이제 잘 공략을 하지 못했던 엘엔피 시장이 이제, 어, 인디고 장비가 많이 팔리기 시작하는 것도 좀, 어, 주목할 만하지만, 어, 저는 이 더블유 칠이오공 장비의 성장세에 좀 주목을 좀 하고 싶습니다. 어, 칠이오공 장비가 오 년 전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 삼백오십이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사실은 이 늘어난 게 거의 다 최근 일 년에 집-, 집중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 일 년 기준으로 월드와이드하고 비교를 하면 거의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판매된 칠이오공 장비의 절반 이상이 다 한국에서 판매가 됐습니다. 어, 뭐 제가 뭐 이, 이 판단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 부분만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이 경제 규모가 크다고 또 인구가 무조건 많다고 이제 디지털 장비가 다 팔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칠이오공이라는 장비가 물론 결과적이지만, 어, 이제 그 경제 규모나 인구 수, 그다음에 국민성, 우리나라 좀 빨리빨리 돼야지 만족을 하고 좀만 늦어지면 좀 불평불만이 많으신데, 이런 것들이 다 감안돼서, 어, 나온 결과가 이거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 장비가 주로 판매되기 전에는 보통 한, 어, 디지털 장비, 그러니까 인디고 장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이백 부 전후가 옵셋하고의 손익분기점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을 좀 많이 하셨는데, 어, 더블유 칠이오공 장비는, 어, 한 오백 부까지도 보시는 것도, 물론 업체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을 예를 들면은, 어, 단가는 안 맞지만, 어, 시간이 급해서, 어, 인디고로 소화되는 물량들도 있고, 이런 것까지 감안하면 오백 부까지도 할만하다, 네, 이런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최근 일 년 동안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 앞으로 가장, 어, 변화가 지속되고, 어, 또 주목을 할 만한 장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더블유 칠이오공. 예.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하게 좀 이렇게 급하게 좀 데이터들만 쭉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뭐 의미는 의미 부여 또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데 앞으로 아 이제 시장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지금 시장에서 어떤 것들이 주목받고 있겠구나, 이런 거를 참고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요약을 하면 이천십사 년도에 그 만이라는 장비가 처음 나왔죠. 그 비투 사이즈 인디고 장비가 이제 처음 나왔는데, 어, 그래서 이제 만, 만 장비가 좀 시장에서 좀 화두가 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에 칠천팔백이 이제 원샷이라는 기능이 발표가 되면서 좀 주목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작년 이천십육 년도에는 육천팔백이라는 장비가, 어, 패키징, 특히 연포장 쪽에 시장 공략이 되면서 많이 좀, 어, 주목이 됐었고요. 작년에 더블유 칠이오공, 올해는 아마도 그 삼만이라는 박스 쪽에 집중된 인디고 장비입니다. 이 장비가 판매되는 첫 해가 되지 않을까 좀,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더블유 칠이오공과 어, 더블유 칠이오공의 이제 성장, 성장세도 올해 내년까지는 어, 이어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만이라는 좀, 좀 무거운 장비인데요. 이만 장비가 뭐 처음 팔린 거는 음, 이천십오 년도지만 올해 장비가 세 대가 팔리면서 어, 이 장비도 좀 시장에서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 만 이천 장비의 에프엠 스크린망을 이용한, 어, 어, 뭐 어플리케이션들 개발이 좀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어, 삼만 장비, 그다음에 이만 장비, 그리고 이만 장비가 연포장 장비인데, 어, 상업용 서버를 달아서 뭐 포스터 같은데 또 backlit이나 이런 다양한 소재에 활용할 수 있는 상업용 장비도 있으니까 이, 이 장비가 좀, 어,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